자, 오늘은 시사 박준언 4강 Preparing for Weather 준비 한번 해보죠. 내용 분석 한번 해볼게요. 자, A Survivor Story from Hurricane Sandy. Hurricane Sandy로부터 생존 이야기 이렇게 돼 있네요. Every year, newspapers from around the world cover huge ocean storms that hit different 매년, 그쵸? 전 세계에, 그쵸? 전 세계에 있는 신문들이 cover the huge ocean storms. 아주 막대한, 그쵸? 해양 폭풍을 다루는데, 이 해양 폭풍들이 hit the different regions. 모두 다른 지역을 강타하고 있대요. 자, these storms leave thousands of people injured and dead or dead. 자, leave. 그 다음에 thousands of people injured or dead 이렇게 돼 있죠. 자, leave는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떠나다 이런 뜻이 중요한 게 아니라 무언가를 남겨놓고 가버렸다 이런 뜻에 포커스를 맞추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폭풍이 남겨놓고 간 게 있으니 수천 명의 사람들이 injured, 다치거나 죽거나 이런 상태를 남기고 가버린 거죠. 그렇죠? 자, 얘네가 사람들이 뭐 누군가를 다치게 하거나 죽게 한 게 아니라 사람들이 다치거나 죽은 거기 때문에 여기에 이렇게 PP 분사 형태들이 사용이 되어 있다는 거 기억을 꼭 해두십시오. While forcing others to run away from their homes. 근데 사실 이제 반면에 이렇게도 좀 웃기긴 한데 한편 자, forcing, 자, 강요하다 이런 뜻이죠. force 이게 억압을 막 하는 거야. 다른 사람들이 to run away 도망가도록 from their homes 집으로부터 이렇게 도망가도록 막 force 압박을 넣고 있어. 이거 다 누가 하는 거예요? 이 storm이 하는 거죠. 지금 storm이 뭐 별도로 나와 있진 않지만 이 storm이 지금 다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이 forcing에 누가 이걸 이렇게 압박을 넣고 있는가에 대해서 나타나 있지 않은 건 지금 주어가 동일했기 때문에 분사구문을 만들면서 생략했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별도로 나와 있진 않습니다. 여기에 별도로 나와 있진 않지만 우리는 여기에 생략된 말이 바로 이 these storms일 거라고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단 말이죠. 여기에 요게 들어갈 거라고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자, they also give rise to amazing stories of survival. 자, 놀라운 생존 이야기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give rise to ing 이렇게 돼 있죠. Give rise to ing 이게 뭐 낳다, 야기하다 이런 뜻이니까 뭐 굳이 바꾸면, 네, 그렇죠. 뭐 굳이 바꾸면 뭐 cause라든가, 그렇죠? Cause라든가 뭐 originate라든가 요런 단어들로 바꿔낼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또한 이런 아주 엄청난 생존 이야기 같은 것들도 만들어내고 있어요. Here is a story of a young man who survived Hurricane Sandy. 샌디로부터 살아남은 한 남자의 이야기가 여기 있습니다. One of the most violent storms ever to hit the United States. 미국을 강타했었던 여태껏 있었던 폭풍들 중에서 가장 강력한 애들 중에 가장 강력한 애 중에 하나였었던 허리케인 샌디로부터 살아남은 젊은 남자의 이야기가 여기 있어요. 자, a lady named Christine at Toms River, New Jersey. 자, 뉴저지의 탐스 리버에 살고 있는 크리스틴이라는 한 여성이 where the hurricane hit hard. 여기 요 지역을 허리케인이 강타했죠. 자, 요렇게 where이 지금 사용이 돼 있고 요 where이 가리키는 게 Toms River, New Jersey 여기겠죠. 그렇죠? 자, 요 사람이 was lucky enough to escape from her house. 집에서는 안전하게 탈출을 했대요. 그렇죠? Lucky enough to escape 이렇게 돼 있네요. 요거 굳이 바꿨으면 어떻게 바꿨을 수 있어요? Was so lucky. 아주 운이 좋아서 that 지금 이 여성은 she could escape 이렇게 가야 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She could escape 어쩌고 저쩌고 나머지들은 그냥 똑같다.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는데, 자, 이때 so와 that과 can 합쳐서 enough to로 바꿔 쓸 수 있다는 거 우리 중학교 때도 배웠습니다. 자, 충분히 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해요. 그래서 from her house before the storm hit. 폭풍이 강타하기 전에 집에서 탈출하는 게 가능했을 만큼 이 사람 충분히 운이 있었다 이 말이야. When she returned to her damaged house, 이 박살난 집으로 돌아왔을 때 after the storm has passed, 폭풍이 당연히 지나갔을 거고요. She found a note, 노트 하나를 찾았어요. Whoever reads this, I'm dying. 누가 이 글을 읽든지 간에 전 죽어가고 있어요. I'm 28 years old. 저는 28살이랍니다. My name is Mike. I had to break into your house. I'm very cold. I didn't take anything. A wave threw me out of my house down the block.
자, 파도가 threw me, 저를요 이렇게 던진 거죠. 이렇게 밀어낸 거예요. Out of my house, 우리 집에서부터 down the block, 저기 아래 블럭에 살고 있는 저희 집으로부터 저를 이렇게 밀어냈어요. I don't think I'm going to make it. 자, make it. 아, 정말 많은 뜻을 갖고 있는데 여기에서는 네, 생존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뜻으로 쓰인 거죠. 그래서 I don't think I'm going to make it. 글쎄요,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진 않네요. 다시 말해 저 살아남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 않아요. 자, the water outside is at least 10 feet deep. 밖에 있는 물은 적어도 10피트 깊이입니다. 10피트면 우리가 1피트 대충 30cm 생각해보면 대략 한 3m 가까이 되는 깊이죠. 그죠? 엄청 깊은 거예요. I cannot be rescued. 아, 구조도 안 될 것 같고요. Tell my dad I love him. 아버지한테 제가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시고 I tried to get out. 그리고 나는 정말 여기서 벗어나려고 애썼다고 좀 전해주세요. 그러니까 아버지한테 전해달라는 게 I love him and I tried to get out. 요 두 가지 전해달라라고 아빠한테 말하는 거죠. His number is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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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His name is Tony. 아버지 이름은 토니예요. I hope you can read this. I'm writing it in the dark. Goodbye. God helps me. 자, Christine did not know if Mike survived. 이때 이 마이크는 여부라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로 바꿔 쓸 수 있다? Whether로 바꿔 쓸 수가 있어요. 자, 마이크가 살아남았는지 생존했는지 여부를 크리스틴은 did not know, 알지 못했어요. She called the number on the note, but no one answered. 자, 그녀는요, 아래 전화번호로 했는데 그 누구도 전화를 받지 않았어요. Then she posted the note and the story on her SNS. 그녀의 SNS에다가 노트와 그 이야기를 post를 했는데 The sad message made the rounds on social media. 자, 이 sad message, 이 슬픈 메시지가요, made the rounds on the social media, 소셜 미디어에서 돌아다녔죠. For some times, 일정 시간 동안, before falling into the hands of a local radio station show host. 자, 이 라디오 진행자의, 그쵸? 손에 들어오기 전까지는 이렇게 좀 안 좋은 소식이 SNS로 좀 돌아다녔었다. After several tries, 몇 번의 시도 이후에 the radio show host finally located Mike and heard his story. 마이크를 찾아냈어. 이 쇼 호스트가 마침내 마이크를 찾아냈고 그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았어요.
자, on the day of the storm, 폭풍이 오고 있던 날, Mike was watching the news on the television when he heard a loud noise outside. 자, 엄청나게 시끄러운 소음을 들었을 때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대요. He went to the door to see what noise was all about. 그는요, 그쵸? Went to the door, 문 쪽으로 가서 to see what noise was all about. 무슨 소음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그죠? 문 쪽으로 갔죠. 자, what the noise was all about 이렇게 돼 있는데 about 뒤쪽이 비어 있죠. 이 앞에 이제 what에 포함되어 있는 선행사가 지금 저기 있어야 되는데 지금 앞으로 빠지면서 비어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쉽게 what이 그냥 저 자리 들어간다 생각하셔도 괜찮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무슨 소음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문 쪽으로 갔는데 as soon as he opened the door, 문을 열자마자 he was not able to move. 움직일 수가 없었어. The water in the street outside. 집 밖에 있는 네, 길에 있었던 그 물이요. 그렇죠? His house was high and had risen quickly. 자, 집 밖에, 그의 집 밖에 있었던 길에 있었던 그 물들이 was high, 엄청 높았고요. And has risen quickly. 아주 재빠르게 수면이 상승하고 있었어요. In a moment, the water rose to the level of the door. 자, 문 높이까지, 그렇죠? 차고 올라와서 starting to fill his house. 집을 채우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물이 그랬다는 거야. 이게 rose가 상승하다 이런 뜻의 rise의 과거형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rise의 과거형을 쓴 건데 이게 그러다 보니까 무엇 무엇을 들어올리다, 키우다, 양육하다는 뜻의 raise랑은 맞지 않아요. 여기에 raise의 과거형인 raised 이런 거 쓰시면 안 됩니다. 알았죠? 그 다음에 자, 물이 차올라짐을 당했다 이렇게 생각하셔서 was, rise, rose, risen 이렇게 쓰셔도 안 돼요. 자동사는 수동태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and then the water carried him back to his kitchen. 그를 부엌으로 다시 옮겨버렸어. The entire house would soon be underwater. 집 전체가 곧 물에 잠길 것 같았지. 자, he realized he had to escape. 그는 도망쳐야 한다는 걸 곧 깨달았어요. As he emerged from his house, 집 밖으로 나오자마자, 그렇죠? The current caught him and carried him out to sea. 자, 이 급류가, 이 current가 caught him, 그를 붙잡아서는 carried him out to sea. 자, 급류가 그를 붙잡았고 여전히 급류를 중심으로 이야기가 서술되고 있어요. 급류가 그를 붙잡은 다음에 carry out, 그를 끌고 가버린 거죠. 그렇죠? To sea, 바다 쪽으로.
He tried to swim back to unflooded house. 이게 침수되지 않은 집 쪽으로 수영, 헤엄을 쳐서 막 애를 썼는데 the current was too strong. 너무나 세고 the waves took him out to sea again and again. 이게 급류가 너무 세서 파도가 그를요 계속 바다 쪽으로만 끌고 갔었던 거죠. 자, after hours of fighting against the water, 물하고 몇 시간의 사투를 벌인 후에 he was finally able to find his way to Christine's house. 크리스틴의 집으로 가는 길을 찾을 수가 있었어요. 자, against는 역시 마찬가지로 on과 똑같은 접촉 계열인데 against는요 아주 강한 접촉을 의미를 해요. 그래서 물하고 아주 강하게 접촉을 하려다 보니까 fight라는 단어하고 매우 잘 어울리죠. 싸우면 접촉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물과의 사투 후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Shivering with cold. 자, 몸을 떠는데 몸을 떠는 건 당연히 자동사잖아. 그냥 할 수 있는 거잖아. 그렇지? 근데 이걸 shivered 이렇게 쓰시면 당연히 안 되겠죠. 몸이 떨려짐을 당했다 이러면 안 되는 거야. 그렇죠? 몸을 떨고 있었던 분사구문이니까 분사구문 한 주어는 이렇게 해서 몸을 떠는 마이크는 wrapped his body. 몸을 칭칭 감았어. blanket으로. 그리고 that were on the chair. 그 blanket은 chair, 의자에 있었던 거죠. 의자에 있었던 blanket으로 몸을 감쌌어요. He was thirsty. 그쵸? 너무 목이 말랐어. Because he has swallowed so much salt water. 자, 소금물, 그쵸? 바닷물을 너무 많이 삼켜갖고, 그쵸? 너무 많이 삼켰기 때문에 그는 목이 너무 말랐어. He could find nothing to drink. 근데 마실 게 하나도 없네. Mike picked up the phone to call his family, but it did not work. 자, 전화기를 집어들어서 가족에게 전화를 하려고 했는데 또 전화도 작동이 안 돼. The water was now flowing quickly into Christine's house. 크리스틴의 집을요, 물이 재빠르게, 그쵸? 흘러 들어오고 있었어요. He was now too weak to swim. 아, 너무나, 그쵸? 약해져서 수영을 할 수가 없었던 거지. 요거 바꿨으면 어떻게 될까요? He was now, 이렇게 이제 now는 뺄게요, 그냥. So weak. 너무나 약해져서 that he cannot, 여기선 과거니까 couldn't로 해야 되겠죠? Couldn't swim, 자, anymore. 더 이상 수영을 할 수가 없었어요. Having already swum several hours to find his way back to the land. 땅으로 돌아오는데 이미, 그쵸? 수시간 동안 수영을 해왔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지금 여기도 having 하면서 능동으로 현재가 되어 있는데 그는 너무나 약해져 있었어. 너무나 약해져 있어서 자, 이걸 콤마를 우리가 and로 보자고 말씀드렸어요. and로 보고 콤마 찍고 ing는 그리고 뭐뭐 하다 이렇게 해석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having already swum인데 자, 이 사람이 약해지기 이전에 이미 수영을 해왔었던 거야. 그러니까 얘를 만약에 풀어서 써버리면 He was now too weak to swim and 이제 사실 and를 쓰기는 했는데 and를 써놓고 이제 because로 바꿔야 되겠죠. He had swum. 그렇죠? Already 써야 되겠다. Already swum several hours 이렇게 될 거고 내용상 and보다는 because가 조금 더 잘 어울리겠죠. 그렇죠? 자, 요렇게 되살릴 수 있어요. 되살릴 수 있을 때 되살려 놓고 뭐가 중요한 거냐? 여기 had swum, had pp가 있다는 거. 왜냐하면 이 사람 행적을 이렇게 살펴보면 자, 과거에 물에 빠졌어요. 물에 지금 급류에 휩쓸렸죠. 급류에 휩쓸렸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미 이 수시간 동안 헤엄을 쳤습니다. 헤엄을 쳤어요. 육지로 올라오려고. 그리고 크리스틴의 집을 발견했죠. 그리고 도착을 해갖고 잠깐 머무르는 사이에 다시 물이 차올랐고, 자, 이젠 더 이상 이 시점에서는 이 남자는 마이크는 약해져서 더 이상 못했죠. 그러니까 약해져서 수영을 못한 시점을 기준으로 보면은 이미 그거보다 더 먼저 헤엄을 몇 시간 동안 쳤기 때문에 먼저 벌어진 선행사건이라는 의미에서 had pp 형태가 등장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얘를 분사구문으로 바꾸니까 because 없어지고 he he 같으니까 생략하고 하나는 was 과거, 하나는 had pp 과거 완료니까 뭐예요? 이걸 having pp로 바꿔서 먼저 벌어진 일임을 보여준 거죠. After being washed out to sea, 바다로 휩쓸려 떠내려 간 이후에 이렇게 되니까 사실 after서부터 나와 있는 말이 이제 맨 처음 벌어진 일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글에서 사건의 시간 순서를 쭉 살펴보면 after being washed가 1번인 거고, 그렇죠? 수시간 동안 헤엄을 친 게 2번인 거고 약해져 있는 상태가 3번인 거죠. 이렇게 내용 파악해 보시면 되겠다.
Sensing the end was near. 우리가 이제 저 sense라는 단어를 그냥 말 그대로 sense 이렇게 쓰는데 아주 대표적인 지각동사 중에 하나죠. Sense, feel 다 느끼다라는 지각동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sense the end was near. 자, sensing the end. 아, 끝이 왔음을 직감한 마이크는 이렇게 가야 되겠네. 그렇죠? Sensing the end was near. 자, 그렇죠? 자, end was near. 끝이 다와감을 느낀 뭐뭐한 주어는 이렇게 분사구문 해석을 하셔야 되고 마이크가 느낀 거기 때문에 sensing ing 붙어 있다는 것도 봐두십시오. 자, wrote the note that Christine found. 크리스틴이 발견한 그 노트를 이제 쓰기 시작을 한 거죠. Finishing the note, Mike almost gave up on his life. 그렇죠? 삶을 포기하고 있었는데 when he saw through the window a boat approaching. 창문을 통해서, 그렇죠? 보트 한 대가 접근하고 있는 걸 본 거야. 오, help, he shouted with all his remaining strength. 남은 모든 힘을 짜내서 소리를 질렀어요. The man on the boat heard the voice, and finally Mike was rescued. 자, 보트에 타고 있었던 사람이, 그렇죠? 마이크의 목소리를 듣고 그는 마침내 구조되었습니다. He took Mike home and gave him food and warm clothes. 자, 마이크를 집으로 데려가서 음식과 옷을 주었어요. Survival story like Mike's 마이크의 이야기처럼, 그렇죠? 마이크의 이야기처럼 survivor 살아남은 이야기들은 make people appreciate what they have. 그들이 가진 것에 감사하도록 만들어주죠. Make people appreciate 사역동사 쓰였습니다. 지금 사역동사 쓰여서 목적어로 people을 쓰고서 동사 원형으로 appreciate 감사하다 이런 단어를 써놨죠. 감사하다, 감상하다 이런 뜻을 두 가지가 갖고 있는데 감사하다, 감상하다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선 감사로 사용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가진 것에 감사하도록 만들어주고요. When they are safe, 이 사람들이 안전한 지대에 들어섰을 때, 그렇죠? And sound at home, 집에서 편안할 때, 자, with their family, leading their daily lives, 그렇죠? 자, 그들의 일상생활을 이끌어가면서 그들의 가족들과 함께 집에서 안락하고 안전하게 있을 때 그들이 가진 것 이렇게 봐야 되겠네. 그렇다면 감사해야 하는 내용이 이런 식으로 등장을 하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what서부터 맨 끝에까지가 감사해야 하는 내용이고 요게 appreciate의 목적어로 쓰인 거네요. 자, 요런 애들 구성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 자, how do hurricane form? 자, hurricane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Hurricane form only over ocean water. 자, 바닷물 위에서만 만들어지는데요. 어떤 바닷물이냐면 that has a temperature of 60, 26 or more degrees Celsius. 그거보다 더 이상, 26도나 그거 이상의 바닷물 위에서만 만들어집니다. 자, 요거 내용일치 잘 보셔야 돼요. 알았죠? 내용일치. This is why 이유야, 이유. 이유. 그쵸? 뭐가 이유냐면 이 앞에 게 이유야. 이 앞에 게. 이 앞문장이 지금 이유인 거예요. 뭐에 대한 이유? Why 뒤에 있는 말에 대한 이유인 거죠. They are common in tropics where water temperatures are high all year round. 1년 내내 수온이 높은 열대지방에서 허리케인이 흔한 이유가 바로 그 위에 있는 말이더라 이 말이야. 자, 지금 보시면 where water temperatures are high all year round 할 때 요 where이, 그쵸? 자, tropics라고 하는 요 지역에 관련된 말에 꾸며주는 형태로 관계부사가 등장을 해 있습니다. 자, when warm air rises, 역시 이것도 내용일치 잘 보세요. 자, 따뜻한 공기가 상승하면 creating low pressure over the water surface, 물 표면에서요 낮은 기압이 형성되고요. Cooler air from nearby, 근처에 있었던 찬 공기가 enter to fill the area, 해당 지역을 메우기 위해서 들어오죠. 자, 우리가 해수면을 요렇게 그려보면, 해수면을 요렇게 그려보면 따뜻한 공기가요. 따뜻한 공기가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따뜻한 공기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 상승을 하는 거지. 따뜻한 공기가 이렇게 위로 상승을 하면 여기에서 이 해수면 인근에서 어떻게 돼요? 여기 인근에서 low pressure, 저기압이 형성되죠. 그렇죠? 저기압이 형성되는 거야. 그러니까 옆에 있었던 찬바람들이, 옆에 있었던 시원한 바람들이 여기에 이렇게 몰려드는 거지.
이 안쪽으로 이렇게 cooler air가 모여드는 거죠. 자, as this continues, 이러한 일이 반복되면 the resulting clouds, 그렇죠? 그 결과로 생긴 구름이 begin to expand, 확장하기 시작해요. 그 다음에 giving rise to rains and thunderstorms. 자, 우리 아까도 얘기했지만 give rise to cause의 의미가 있다 그랬어요. 그렇죠? Cause의 의미가 있어. 뭘 야기시키냐 하면 비와 천둥 번개를 야기를 시키죠. 그렇죠? 그래서 그 결과로 생성된, 여기 resulting이라는 단어로 표기가 되어 있으니까 resulting이라는 단어 잘 체크해 두세요. 그 결과로 형성된 구름이 확장되기 시작을 합니다. The thunderstorm then began to move in circle. 원을 그리면서 움직이기 시작을 해요. 그렇죠? 원을 그리면서 움직이기 시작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원을 그리면서 움직이기 시작을 하는데 자, 이게 왜 그러냐 하면 due to the rotation of Earth. 지구의 자전 때문에 그러죠. 지구의 자전 때문에 얘가 원을 그리면서 움직이기 시작을 해요. This point is called a tropical depression. 이걸 열대성 저기압이라 부릅니다. As the tropical depression move over warm water, 자, 열대성 저기압이 더 따뜻한 물 위로 이렇게 움직이면 the clouds expand. 구름이 더 확장되고요. The winds begin to build up speed. 바람이 속도를 내기 시작을 하면서 becoming a tropical storm. 열대성 태풍이 되죠. As the storm grows, 그렇죠? 폭풍이 커질수록 the wind increase. 자, 바람 속도가 바람이 증가하고 achieving speed of as much as 118 km per hour. 자, 한 시간에 118km에 달하는 엄청난 양의 스피드에 이르게 돼요. At this point, the storm officially become a hurricane. 이렇게 되면 네, 이 폭풍은 officially 공식적으로 허리케인이 됩니다. It is now a huge storm that can be seen from space. 이제 우주에서도 보이죠. Interestingly enough, 흥미롭게도 the storm has a calm center. 자, 이 태풍은 아주 조용한, 차분한 센터를 갖는데 우린 이걸 eye, 태풍의 눈이라고 부르죠. 자, 이 글은 보면 아시겠지만 뭐 그렇게까지 막 어려운 내용은 아니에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듯이 내용일치, 내용일치.
내용일치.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몇 개 안 되는 문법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 문법 설명할 때 그 문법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이 사람이 아주 단편적으로 내면은요. 그쵸? 아주 단편적으로 내면은 이 시간 순서의 배열 문제를 물어볼 수도 있고요. 특히나 이 마지막에 나와 있는 요 지문 있죠? 허리케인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여기서 내용 일치 생각보다 잘 나와요. 그래서 요런 거 찬찬히 읽어보시고, 그쵸? 내용 일치 잘 파악하시고, 내용 잘 습득하시고, 자, 공부하시고 나서 나눠드린 문제 마저 다 풀으시고, 네, 수업 시간에 늦지 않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4강 분석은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어요.